안녕하세요. 우리 신앙 이야기의 박PD입니다.
화륜입니다.
네, 이제 이번 시간에는 기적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죠.
네. 그러니까 기적 이야기하면은 뭐 바다 가른 얘기, 무슨 병, 사람 죽은 사람 살린 얘기, 이런 얘기들을 기적이라고 이야기 쉬운데, 사실 기독교에서 기독교라는 단어를 볼 때 첫 번째 기적은 뭐냐면 바울이 죽은 예수를 만난 게 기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직접 계시라고 하죠. 요새 뭐 신사도 운동도 이런 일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바울이 시작한 거란 말이에요. 그거는.
그걸 믿는다고 했으니까.
네, 그렇게 시작하고 기독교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바울 말을 다 수용했으니까 바울을 수용하면서 계시에 의한 사도성을 인정 안 한다는 건 이거는 진짜 어불성설인 거죠.
그 웬만했으면 아마 바울도 신으로 만들고 싶었을 거예요.
못한 거지. <laughs> 거기까지 못한 거죠. 우리가 기독교에서 말하는 기적이 뭔가, 우리는 사실 한국 사람들은 기적을 우리 전통 종교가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영성적인 분야와 같이 혼합해서 생각한단 말이죠. 그럼 서양 사람들이 원래 기독교가 말하는 기적은 뭐냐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상식을 벗어나는 그런 벗어나서 벌어지는 일들 이렇게만 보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아니에요.
예, 이제 그래서 기적이라는 말 대신에 이제 표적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그 표적이라는 것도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표적이라고도 쓰는 말 쓰죠. 네. 네. 지금 그 말씀인 거예요.
예.
기독교, 원래 서구 문화에서의 기적이라는 건 갑자기 산이 우르륵 무너졌다 이런 게 기적이 아니고 예수나 마리아와 관련된 종교적 현상이 일어나는 것, 표적이죠. 그러니까 그거를 기적이라고 본단 말이죠. 근데 이제 이게 타문화로 이렇게 전도가 되어 오면서 아닌 척 하는 거예요. 마치 자연적인 기적까지도 다 포함해서 이게, 그러면 왜 가톨릭은 로마 국교 이후에 기적을 표적으로 한정 지어서 이렇게 뭐 손에 성은이 나타났냐, 뭐 마리아 성에서 눈물이 흘렀냐 이런 걸로만 했냐 하면, 다른 기적은 없거든요.
만들어낼 수가 없으니까.
<laughs> 이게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그것만을 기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근데 성서에는 그런 거는 하나도 없잖아요, 사실은.
없죠. 없으니까. 그러니까 또 한 가지 장점은 그렇게 해서 교회의 전통이라는 걸 만들어가는 거죠. 기적을 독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적은 사실 신이 하는 일이 기적이잖아요.
그걸 이제 해석하고 규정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예.
예.
근데 그걸 자기네들이 독점해버리는 거예요, 그거를.
그 권리를.
권리를. 그러니까 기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 우연인 거예요, 우연.
근데 성서에 나타난 거는 그런 우리가 생각하는 자연 법칙을 거슬러서 벌어지는 어떤 현상들인데, 이제 뒤로 내려오면서, 후대 내려오면서는 이제 그것들을 종교적인 어떤 그런 걸로,
네. 엄밀한 의미에서 기독교는 그건 기적이 아니에요. <laughs> 어떻게 보면 그 기적은 포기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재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은근히 팔아먹긴 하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선을 그은 거네요.
네. 그냥 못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여기 종교 기독교 역사도 얘기하면서 얘기했지만 로마 국교가 되면서 기독교가 그 결정적인 문제는 뭐냐면 기독교는 신탁을 할 수 있는 종교가 아니다. 로마 종교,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 종교를 그냥 그대로 흡수해서 잘 만드는 바람에 기가 막히게 사람들이 그거를 좋아했긴 했지만 결정적인 부작용이 뭐냐면 신탁하는 여사제가 없는 거예요. 로마 종교 전통에서 신탁은 여사제가 한단 말이에요. 여사제가. 근데 이게 남자들이 독점해버렸잖아요. 유대 전통을 끌고 들어왔으니까 사제들, 남자 사제들만 남성 중심의 종교 집단을 만들어 놨는데 신탁을 어떻게 해요? 남자는 신탁해야 믿질 않아요, 사람들이. 그거랑 똑같은 거지. 남자가 애 낳을 때 하는 건 똑같단 말이에요. 이 로마 당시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 남자는 신탁을 못해. 여자가 신탁을 해야 되는데 이미 막달라 마리아 사건도 그렇고 그 과거에 똑똑한 여자 제자들에 의해서 남자 제자들이 엄청나게 치였단 말이에요. 아주 머리 각인될 정도로 쳐가지고 막달라 마리아를 기어이 창녀를 만들잖아요. 그렇게 만들어 놓고 여자를 철저하게 배제해 놓고 보니까 신탁을 못하네, 이 종교가. 결국은 뭐냐면 기적을 일으킬 수 없는 종교가 된 거죠. 종교 자체가. 그러니까 그래도 종교 기적이 없다고 할 수는 없고, 그 기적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 표적으로 흘러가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게 아니면 기적이 아닌 거야. 잘못 얘기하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자연현상에서 계속해서 신이 계시라면, 계시니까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기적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기적은 얄짤없이 마녀 장난이 되는 겁니다. 오히려.
신의 기적은 마녀의 장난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이제 영화에서 아주 기가 막힌 영웅, 진짜 그런 기적도 일으킬 정도의 어떤 영웅이 있어요. 그래갖고 영화 한 편을 기가 막히게 만들어냈어요. 근데 그건 영화예요.
영화죠. <laughs>
현실에는 그런 영웅은 없어요.
그런데도 그걸로 장사하잖아요. 음료수 장수 나와서 이거 먹고 하늘 날아가는 것처럼 해서 팔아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팔리는 용도의 기적이 됐다는 거죠. 신의 기적이. 그렇다고 기적이 안 일어나냐? 그건 아니거든요. 실제로는 자연현상에서 신은 계속해서 신의 활동으로 인해 뭔가가 일어나고 있는데 결국 그런 거를 다 털어버리죠. 그러다가 물론 카톨릭에도 그런 거를 얘기 안 한 사람이 없는 건 아니에요. 프란치스코 같은 경우가 자연신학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톨릭이 얼마나 영약한 집단인가 하면 사람들이 엄청 그 사람을 많이 따르고 그 사람이 일으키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뭐라고 설명하면은 안 될 것 같아. 겁나는 거죠. 민중들이, 교인들 겁나니까. 그러니까 그냥 딱 아시스에다 수도원 하나 만들어주고 가둬버리는 거예요. 나오지 마, 이렇게. 네 기적은 아시스 안에서만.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그런 식의 것들이 복음서에 나온 이제 예수를 재판하는 거의 뭐 산헤드린.
네네.
그러니까 딱 그런 결정을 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 산헤드린의 역할을 하는 것과 전혀 다르지가 않은 거죠.
다르지 않죠. 똑같은 그 전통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치수단, 유대교가 기독교에 들어온 거는 바울에 의해서 들어왔는데 실제로 교회는 유대교가 유대인들을 통치하던 통치수단을 그대로 가져온 거죠. 성직 제도라든가 제사에 대한 개념이라든가 사제직이라든가 이런 거.
그렇죠. 그러니까 기적이 없는 게 아닌데 그 기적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나하고는 전혀 무관한 얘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다면은 이 종교의 존립의 문제가 생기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딱 끊어내고 이거는 우리는 모르는 거고 만약에 이거 있으면은 그냥 계속 그런 일이 나하고 무관하게 벌어진다면 이거는 사탄의 일인 거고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건 이제 이런 종교적인 어떤 그런 뭐 이렇게 해석해낼 수 있는 내가 알아먹을 수 있는 그것만 가지고 얘기할 수 있다.
생기죠, 당연히. 네. 네, 네. 네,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와서 신학이 무신론이나 불가지론으로 흘러가는 건 당연지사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포기를 해왔기 때문에. 솔직하게 이야기했으면 좋았을걸. 단 한 번도 기독교는 바울 이후로 솔직하질 않아요. 자기네한테 조금이라도 해가 갈 것 같고 교회라는 조직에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무조건 배척하고 버리는 거예요.
그런 자세를 보면 우리 사회의 모든 기득권자들이 갖는,
그러니까 그는 기득 종교잖아요.
예.
기득권 종교.
그러니까 이 기독교가 기득권 종교일 수밖에 없는 게, 예.
네. 그러니까 제국주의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냥 개인적으로 만나는 기득권자들을 봐도 모두 뭐 그 사람이 어떤 뭐 학식이 많던 아니면 무식하던 아니 품격이 있던 없던 간에 오로지 자기 이익에만 충실하듯이 똑같이 이 기독교가 그동안 기독교 역사를 보면 이건 기득권의 종교지 뭐 없는 사람들의 종교는 아니다.
네.
그렇다면 이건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예수의 뜻과는 전혀 무관한 종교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바울의 기독론을 자꾸 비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가 원래 하고 싶었던 이야기, 예수가 제자들에게 전해줬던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되어버렸으니까, 기독교가. 원래는 이건 예수가 원하는 형태의 기독교가 종교가 아니라는 거죠. 물론 본인이 뭐 예수가 이렇게 얘기하면 예수가 좀 기독교를 만들지 않았다. 그런 주장은 그냥 저는 의미 없는 말장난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게 중요한 얘기가 아니라 현재 존속하고 있는 예수를 신이 됐든 혹은 믿음의 대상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예수를 중심으로 한 그런 조직들이 과연 예수의 뜻과 부합되느냐 부합되지 않느냐, 얼마나 예수의 뜻에 가깝냐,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우리가 앞에서 기독론 얘기했을 때도 뭐 기독론으로 믿어도 좋다.
네.
그런데 그렇게 믿었을 때 오늘날 벌어지는 또는 그 기독교 역사 속에서 벌어졌던 그 모든 악행들을 놓고 볼 때 그 뿌리가 기독론에 있다고 본다는 거예요, 저는. 저는 그렇게 봐요.
네, 그렇게 봅니다.
네.
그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된다는 거지. 만약 오늘날 결과가 오로지 선행으로 예수의 뜻으로만 이어져 내려왔다면 기독교라는 종교가 기독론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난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사야가 낙원을 파라다이스를 이야기할 때 첫 번째 조건이 뭐냐 하면 칼과 무기들을 녹여서 농기구를 만들고 이렇게 시작한단 말이에요. 사람이 착한 일을 하고 좋은 사람으로 개조시키기 이전에 흉기로 쓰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들을 녹여서 생산할 수 있는 물건으로 바꾸고, 이게 시작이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하면 농기구로 쓰는 거지, 칼을 그냥 둔 상태에서 사람만 계속 교육한다고 해서 언젠가는 이 칼이 안 쓰여지냐는 거죠.
그렇죠.
근데 바울의 기독론이 뭐냐? 바로 이 칼이라는 거예요, 칼.
무기라는 거죠.
이 칼을 녹여야 된다는데, 쓰는 법만 잘 배우면 괜찮을 것 같은데. 2000년 역사가 그거를 배워서 잘 쓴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앞으로는 잘 쓸 것 같아요. 그 칼을. <laughs>
그 원인을 모르는 것 같아요.
네, 모릅니다.
그러니까 왜 기독교 역사 속에 그런 이 암흑의 그런 순간들이 있었는지 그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저는 목사님도 그렇지만 그런 거를 저는 이제 그 기독론에 뿌리한 그런 기득권 종교적 행태라고 하는 거, 거기서 출발한다고 보는데 이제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원인은 모릅니다. 아는 거죠. 결국 그거는 요새 교육 지상론인데 애들 공부시키는 걸 결국 교육의 문제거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떻게 가르치느냐, 어떤 방법으로 가르치느냐에 따라서 어떤 인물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기적 이야기를 하면서도 또 기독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사실은 예.
이 기적이 기독론하고 딱 묶여 있단 말이에요. 기독론으로는 기적이 존재하지 않아요. 바울의 기독교에서는 기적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시작한 예수가 가짜니까. 사람이 죽었는데 죽은 사람이 나타나서 나를 제자로 삼았다? 이 이야기 자체가 이미 누가 들어도 이게 명백한 거짓말이잖아요, 이게. 이 명백한 거짓말, 이걸 거짓말인데 이걸 거짓말로 안 하고 자꾸 바울이 했던 기독론을 잘하면 괜찮아라고 얘기하니까 지속적으로 문선명 같은 도 나오고 뭐 누구였지? 제엠에서 정명석이니 뭐 이런 끊임없는 자기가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이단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걸 계속 두는 거란 말이에요, 빌미로.
그걸 그러니까 합리화 시켜주는 거죠.
예.
예. 그 근거, 그러니까 논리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걔네들 이상한 애들이 나올 수 있게 만드는 논리의 근거가, 예.
그 논리가 바울이 거기서 시작한단 말이에요. 바울이 그게 아니야. 절대 그럴 수 없어서 뚝 잘라버리고 나면 절대 기독교 안에서 내가 예수를 만났는데 예수가 나한테 뭔가 계시를 줘, 이런 소리는 절대 못 한단 말이죠. 지금 미국에서도 지난번에 제가 뽑아보니까 거의 3대 메이저의 중에 몰몬교 들어있잖아요. 몰몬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아메리카 대륙에서 신의 계시를 받았다는 거예요. 신의 계시를 받을 수 있냐는 거예요.
인디언 신의 계시를 받았다.
<laughs> 그러니까 모세도 자기가 신의 계시를 받았다고 해요. 그러면 모세가 야훼에게 시내산에서 만나서 계시를 받았으면 독특해야 하잖아요. 근데 남의 나라가 버젓이 쓰고 있는 법을 10개를 받아오고 그게 우리 신이 새로 가르쳐준 법이야. 이렇게 바울이 똑같은 짓을 한단 말이에요. 로마 법과 로마 종교학과 그대로 포장해서 놓고는 이게 예수에 대한 새로운, 이게 뭐냐는 거죠, 이게.
물론 뭐 이제 이 종교에 대한 어떤 그런 이 사회적인 분석, 우리 사회나 사회 문화 이런 환경이 그 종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의 측면에서 보자면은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데 이제 그 종교만의 어떤 독특성 또는 그 자기네가 생각하는 것 신의 관념, 뭐 신의 관념 자체도 이미 그런 문화의 영향을 받으니까 뭐 그럴 수는 있는데, 그렇다면 그걸 인정하는 차원에서 먼저 시작을 해.
그럴 수 있긴 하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지.
그렇죠.
사회나 우리 뭐 문화나 이런 것들은 전혀 무관한 것처럼 얘기하고, 그러고 나서 얘기를 하려니까는 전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기적 얘기하다가 또 계속 그 근원까지 자꾸 가게 되는데, 예.
<laughs> 예. 아, 이거 뿌리 뽑아야 돼요.
<laughs> 네, 기적 첫 번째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